안녕하세요. 서울 은평구에 살고 있는 백점아빠입니다. 지금 가족은 첫째 여덟 살 남자아이하고 둘째, 어, 여자아이 딸이 있습니다. 유튜브를 이제 시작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보면, 어, 그전보다 좀 더 여유가 생기고, 어, 제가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이 점점 많아지니까 새로운 거에 대한 도전이 좀 필요하겠다. 그전부터 이제 제가 사십 대 중, 중반 정도 되면서 뭔가 새로운 거에 대해 도전을 해봐야 되는데, 아, 어떤 걸 해볼까? 제가 지금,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찾아서 이제 생각해 보다가, 아, 다들 많이 생각하실 거예요. 유튜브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실 텐데, 저도 한번, 음, 유튜브를 한번 시작해 보고, 어, 시작하면서 느끼는 부분들이 있겠죠. 이제 그런 다음에 뭔가 방향을 설정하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래, 우선 한번 저질러 보자. 뭔가 시작을 해야지 알게 되고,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고 생각할 수 있는 거지. 그 전에, 하기 전에는 이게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으니까 일단 시작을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백점 아빠라고 하면은 우선 집 가족들에 대해만 올인하는 그런 스타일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제 저는 그런 의미라기보다 이제 제 스스로한테는 시간이나 여유를 많이 주고, 거꾸로 가족이나 아이들한테, 어, 제가 해줄 수 있는 부분을 최대한 많이 해주자, 이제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어떻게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냐, 뭐 일도 열심히 하면서 뭐 가족, 가족도 잘 돌보면서 이렇게 어떻게 할 수 있냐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이제, 음, 그 두 마리 토끼들을 다 잡으려고 이제 아버님들은 다 노력하는 거 아닐까요? 당연히 집에서 가족에서 다 열심히 하려고 하지, 어느 한 가지만, 한 가지는 무조건 포기하려고 생각하지는 않잖아요. 하다 보니까 포기하게 되고 힘든 거라고 생각하는 거니까, 우선은 저는 지금 한 팔 년, 구 년 정도 되면서 두 마리 토끼를 한번 다 잡아보겠다, 이런 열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취미가 좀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제일 처음이, 어, 야구. 야구는 제가 굉장히 매력을 느꼈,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그 유니폼이, 야구 유니폼이 엄청 이쁘잖아요. 그래서 그 유니폼 한번 보고 이제 아는 사람이 같이 야구 한번 해보자, 그렇게 해서 유니폼 이제 맞춘대. 그래서 어? 정말? 그래, 좋아.
그럼 나도 할게. 이렇게 시작한 게 지금까지 오게 된 거야. 한 십 년 정도 됐는데 그렇게 하게 됐고, 이 야구라는 거는 하다 보면서 되게 참 재밌는 게 치기도 해야 되고 잡기도 해야 되고 던지기도 해야 되고, 이 세 가지를 모두 다 해야지 어, 좀 완벽한 플레이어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뭐 사회인 야구는 프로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뭐 투수하다가도 어, 외야수나 야수를 할 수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어, 세 가지를 다 해야지 자기가 원하는 포지션을 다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즘에 이제 제 두 번째로 어, 하고 있는 취미가 축구예요. 축구, 그 풋살인데, 이것도 또 주변에 이제 아시는 분들이 축구를 하자. 축구도 야구처럼 상당히 재미있다. 그래서 어, 그러면 한번 나가볼게요 했는데 그 시간이 또 좋았던 게 금요일 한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거든요. 그러니까 집에도 전혀 방해가 되지 않는 시간들인 거죠. 그래서 그 결정은 물어보지 않고 제가 결정해서 어, 금요일날 운동을 하겠다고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이 된 거고요. 금요일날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하니까 좋은 게 뭐냐면, 우선은 밤에 뭔가 좀 밖에서 놀고 싶잖아요. 근데 이상하게 지금 나이에는 뭔가 술을 먹고 그러고 싶진 않거든요. 근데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진짜 엄청 뛰어다니고 그 끝나는 시간에 간단히 맥주를 한 잔 먹는다는 거야. 근데 그게 너무 매력적인 거예요. 왜냐면 어, 저는 요즘에 정말 하고 싶은 게 뭐 하고 싶은 것도 있지만 제일 좋은 게 여유 부리는 거거든요. 여유라는 게 내가 축구를 하면서 축구를 하러 가면서 천천히 걸어가면서 바람을 쐬면서 어, 축구하러 이동을 하면서 축구를 뛰면서 어, 끝나고 맥주 한 잔을 먹으면서 이런 그 여유 있잖아요. 내가 빨리빨리 하지 않아도 시간이 계속 있기 때문에 아, 이거에 대한 투자를, 이거에 대한 음, 그 여유진 게 너무 좋더라고요. 야구도 마찬가지. 야구는 똑같이 운동하기나, 운동하기 전에 어, 야구는 보통 이제 지방에, 그러니까 일산이라던가 서울 주위, 뭐 인천이라던가 남양주라던가 이런 쪽에 많이 있는데, 이제 꼭 그 주, 근방에 야구는 그 근방에 시끄러우면은 주변에서 항의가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보통 산을 많이 끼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골프나 이런 것처럼 나가면은 뭔가 산책하는 기분이고 자연하고 함께하는 기분이기 때문에 너무 재밌고 좋은 거예요. 그리고 끝나고 나서 똑같이 힘들게 야구하고 나서 뭐 밥을 같이 먹는다든지 커피를 앉아서 야외에서 이렇게 먹게 되면은 그런 그 여유진 시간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 그 기분을 놓칠 수가 없는 거고. 그리고 제가 이제 세 번째로 또 좋아하는 게, 어, 인테리어라고 보긴 좀 그렇고 집안, 집 관리? 뭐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전구를 간다든지, 어, 예를 들면, 어, 플러그를 간다든지, 그러니까 콘센트를 갈라, 간다든지, 예를 들면 수전을, 뭐 화장실 수전을 뭐 바꾼다든지, 아니면 뭐 샤워기 수전을 바꾼다든지, 이런 부분이 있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수리를 계속 해야 되고, 어, 아니면은 뭐 문에 대해서 문에 페인트를 칠한다든지, 그러니까 집을 뭔가 꾸미고 하는 부분들을 좀 좋아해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영상도 좀 올릴 거고요. 그 네 번째, 네 번째는 제가 이제 옥상이 있어요. 옥상이 있는데, 어, 옥상에 뭔가를 키우는 거를 좋아하거든요. 그, 나 이제 꽃이나 이런 건 아니고 대체로 먹는 거. 근데 예전에 오이도 키워보고 몇 번 키워보고 했는데, 어, 금방 죽더라고요. 어, 아니면 호박이나 이런 거 심어도, 어, 지금 팔고 있는 것도 너무 싸기도 하고 애들이 병충해 많이 걸려서, 어, 오래 못 버티니까 어느 순간부터 토마토를 키우기 시작했는데, 토마토는 병충해도 잘 안 걸리고 엄청 잘 크더라고요. 그리고 뭐 방울토마토도 종류가 뭐 노란색 대추토마토, 빨간색 대추토마토, 흑토마토 뭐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종류별로 이제 심, 심어서 키우는 거를 좋아하고, 이제 나중에 요거를 따먹어야 되겠죠. 요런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옥상에서 뭐 고기를 구워 먹는다거나 이제 요런, 요런 일상들, 그러니까 일상에서 뭔가 찾을 수 있는 시간들을, 어, 많이 보여드리다 보면은, 아, 내가 지금 내 위치에서 우리 집에서 뭔가, 아, 새로운 요런 방법도 있겠구나, 아, 요런 것도 있겠구나 생각이 들면은 또 아이들한테 뭔가 해주실 수도 있잖아요. 저, 저는 이제 그런 거를 원하는 거거든요. 제 일상을 보면서 여러분들도, 아, 거기에서 느끼는 부분들이 있으실 거니까, 어, 제가 뭐 동떨어진 사람도 아니고 그냥 한, 제가 보기엔 다 비슷비슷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한 사십 대 중반의 나이 또래에 있는 모든, 모든 분들이 저랑 비슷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거기에서 느끼는 뭐 해방감이라던가 뭐 자유라던가 즐거움 이런 거를 많이 찾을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아이들하고 얼만큼 놀아주는지, 아니면 뭐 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보다 보면은 저도 당연히 다른 사람들, 다른 부모님들 보면서 느끼는 게 많이 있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제 똑같이 이제 부모님이나 제 또래 분들이 제 영상을 보면서 아, 요렇게 하면은 도움이 많이 되겠구나, 이제 요런 것만 좀 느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지금 시작하면서 어느 순, 음, 어느 컨텐츠를 할지는 정확히 정하진 않았는데, 처음에 어떤 한 포인트를 가지고 해볼까 했는데 참 그게 상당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우선은 제가 알고 있는 범위에서 다양하게 컨텐츠를 해보고 어느 순간이 되면은, 어, 저도 전문적인 유튜버가 될 수 있는 때가 오겠죠. 그때 되면은 어떤 전문 컨텐츠를 갖고 한다던가, 어, 하고 싶네요. 현재는 제가 뭐 방송이라는 것도 처음 해보고 유튜브라는 것도 처음 해보기 때문에 다, 다 처음은 뭐든지 어렵, 어렵잖아요. 어려우니까 그거를 극복하는 순간부터는 저도 이제 즐겁고 이 유튜브 자체가 재밌는 컨텐츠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어, 재밌는, 유튜브 하는 것 자체가 너무 재밌는 그때가 올 거라고 생각하고요. 음, 지금 현재 이제 집에서 하고 있으니까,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어, 좀 부끄러움이 덜 할 것 같긴 한데, 이제 밖으로 나가거나 밖에서 촬영을 하게 되는 상황이 오면은 그게 약간 두렵긴 해요. 하지만 우선은, 알죠? 한번 저질러 보고, 우선 저질러 보고, 그 다음에 생각하자는 거죠. 제가 하다가, 하다가, 어, 정말 못하겠어. 안 하면 되죠. 그런 생각으로 하면 되잖아요. 제가 뭐 못하겠는데 뭐 누가 등 떠밀려서 하라는 것도 아니니까 제가 하다가 정 못하겠으면 그만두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끝까지 우선 할 거예요. 저는 중간에 그만두는 거 굉장히 싫어합니다. 네, 그러면서 첫 번째 유튜브 방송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제 이, 두 번째, 뭐 세 번째 유튜브가 재미없더라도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좀 더 재밌는 컨텐츠가 될 때가 올 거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백 점, 백 점, 아, 십 점인가요? 백점 아빠입니다.